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기 신입니다.
네, 어느 종목이세요?
네, 롯데에너지 멀티거든요.
예? 어떤 종목이요?
롯데에너지 멀티 리얼티.
아, 머티리얼즈 사셨구나. 매수가 비중은요?
83,000원부터 해가지고 지금 조금씩 조금씩 사 모았었는데 32%가 돼버렸네요.
네. 아, 이쪽은 뭐 건설 경기를 많이 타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건설 경기를 많이 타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 종목은 조금 더 밀릴 수 있는 확률이 되게 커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대응하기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추세가 꺾인 종목이 조금 더 밀릴 수 있어요. 그래서 매번 얘기를 드리겠지만 우리가 이렇게 이 주식을 볼 때 이 시가총액이 1조 이상 되는 종목들은 거의 다 보면 이 60일선이 꺾였다? 60일선이 꺾였다 그러면 이 밑으로 이 조정을 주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하락 파동으로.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이렇게 꺾인 종목은 절대 사지 마세요. 되게 힘들어요. 그다음에 주가 포인트를 잡을 때는 이런 시가총액 큰 거는 60일선 돌릴 때 그때 저점 잡고 매매하는 게 낫고요. 이 종목은 더 밀릴 수 있다. 그래서 반등 시 종목 교체 의견 드릴게요. 그렇게 대응하시기 바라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수고하십니다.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을까요?
예. <laughs>
네. <laughs>
삼성 바이오로직스인데요.
네. 잘 안 움직여요? 매수가 비중은요?
아유, 그거 그때 사고, 네, 매수가는 80만 8천 원에 20%인데요.
네. 네.
그거 사자마자 이렇게 계속 떨어지네요. 이거 왜 그런 겁니까?
아, 그래요? 너무
아유, 잠이 안 와요, 잠이.
잠이 안 오세요?
네, 잠을 못 자고 있어요.
아, 이게 주식을 이렇게 좀 잘 모르시죠, 어머니?
어떡하면 좋. 네.
아, 잘 몰라요? 아, 네.
네, 잘 모르는데 또 증권사에서 또 저기가 또 관리해 주신 분이 추천을 해 주셔가지고 그래 좀 뭣도 모르고 샀더니 그렇게 그냥 그러네요.
네. 아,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종목이 좋아요, 앞으로 좋아질 거예요, 실적 좋아요, 이건 회사가 좋아요 라고 하는 것들이 그 회사는 좋지만 주가가 떨어지면 나한테는 안 좋은 거예요.
<laughs> 네. 네.
그죠?
그렇죠. 네.
그러려면 내가 살 때 가격을 잘 알아야 돼요. 이 가격이 나한테 수익을 줄 수 있는 확률이 많은 가격이냐 아니냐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아,
회사는 돈 잘 벌고 앞으로 모멘텀이 되게 많이 있어요.
네.
근데 이 자리는 타는 자리가 아니에요.
네.
자는 자리라고 하면 뭐냐면 이게 박스권이라 그래요. 박스권 상단이라 그래서 이 가격은 되게 떨어질 확률이 여기를 돌파 못하면 밑으로 밀릴 확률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가격은 좋아요.
네.
지금 사는 거는 좋은 가격이에요. 그래서 지금 사서 근데 어떻게 되냐면 이거는 박스권이라고 그래요.
그렇, 네.
지금 사서 이 80만 원을 팔면 되는 자리예요.
네.
그래서 지금 포인트는 되게 좋아요.
아,
지금 사놓고 80만 원을 팔면 돼요. 근데 80만 원을 사면 밑으로 떨어질 확률이 많아요. 이 박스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가격은 좀 들고 있어도 좀 올라갈 수 있어요.
네네네. 아유.
근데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면 예, 좀 걸려요.
예, 시간이 많이, 아, 그냥, 예,
지금 사면 좋은 자리예요. 이제 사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타점이라고 그러거든요. 우리가 매수의 관점에서 봤을 때 좋지만 쌀 세 사는 거예요.
네,
근데 이 가격은 높은 가격에 샀기 때문에 밀리는 거예요. 거기 박스권이라 그래서 매물대가 부딪혀갔기 때문에 떨어졌다 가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좋아요.
어,
지금 사는 거예요, 이제.
네. 그래, 올라가긴 올라갈까요?
그러니까 이제 예, 시간이 걸려요. 이게 쉽게 안 올라가요. 하반기까지 끌고 가면 돼요.
하반기까지. 아유, 나 내비둬야겠네, 그러면은.
네네. 예, 내비 두시는 게 좀 나아요.
아유, 네, 아유,
<laughs> 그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에요. 그나마 이 주식은 시간만 주면 돼요. 그냥 내비두세요. 팔지 마세요. 조금 더 살 수 있어요?
네네, 네.
조금 더 살 수 있어요?
아이고, 지금 좀 살 수 있어요.
못 사요? 그럼 더 사요.
네, 지금 살까요?
지금 사놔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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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달라 그래요. 이거 사달라고 해가지고 끌고 가서 80만 원에 팔면 돼요.
아, 그렇습니까? 네.
예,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
아이고, 멘토님, 네, 멘토님 항상 존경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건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네.